배운 대로만 하면 그 숙소에서 최대의 수익을 낼 수 있게끔 강의와 그 외에 손이 들어가는 자료들 이런 것들이 너무 잘 돼 있어요. 오늘 강의도 되게 기대하고 왔는데 역시나 기대 이상이었다. 선생님께서 그러셨어요. 셀프로 할 수 있게 다 가르쳐준다. 어, 근데 실제로 오늘 수업 들어보니까 학생이 매물만 가져오면 직접 할 수 있게 너무 자세히 잘 가르쳐주신다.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.
우선 오늘은 오프라인 일 주차 강의였는데요. 질문도 바로바로 할 수 있어가지고 훨씬 더 좋았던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에어비앤비 일 호점 지금 계약을 완료했거든요. 강의에서 어떻게 매물 구하는지, 그리고 부동산 사장님 상대하는 방법, 그리고 집주인 설득하는 방법, 이런 것들을 다 자세하게 안내해 주셔가지고 임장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었고, 그래서 덕분에 좀 빨리 구할 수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혼자 지금 구하고 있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, 혼자 하면은 이제 중간중간 부딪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. 이제 모르는 것들도 다 찾아봐야 되고, 또 찾아도 검색이 좀 안 돼서 이렇게 시간을 좀 낭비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, 강의를 듣게 되면은 어, 선생님들이 카톡으로 실시간으로 답장도 해주셔서 내가 모르는 걸 바로 찾을 수 있고, 그리고 강의에도 매물을 구하고 이제 계약하고 에어비앤비 세팅하는 것까지 원스톱에 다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예비 호스트분들이 강의를 통해서 조금 더 빨리 오픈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